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세계 십 대 푸드로 선정된 블루베리. 새콤달콤한 맛으로 디저트, 건강식품으로 활용되고 있죠. 젊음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블루베리 효능, 함께 알아볼게요. 일. 시력 보호. 블루베리의 첫 번째 효능은 바로 시력 보호다. 루테인 성분이 빛을 감지하는 로놉신, 눈의 망막에 있는 막대 모양의 간상세포에 함유된 붉은색의 빛을 감지하는 단백질의 활성화를 도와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된다. 평소 컴퓨터를 자주 직장인이나 공부하는 학생들이 즐겨 먹기 좋은 과일이 바로 블루베리다. 이. 혈관 건강. 블루베리 효능 두 번째는 혈관 건강이다. 블루베리 껍질에 다량으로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관에 침전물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주고 혈관 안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해주어 피를 맑게 해준다. 우리 몸속의 피는 젊을 때와는 다르게 나이가 들수록 탁해지기 때문에 혈관 건강을 위해 블루베리를 꾸준히 챙겨 먹는 것이 좋다. 삼. 노화 방지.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우수해 황사나 미세먼지 같은 유해 물질과 스트레스 등으로 생성된 유해산소를 줄여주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 미세먼지가 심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특히 건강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챙겨 먹자. 사. 면역력 증진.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식품을 찾고 있다면 블루베리를 권한다.
블루베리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피부 재생을 도와주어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 매일같이 정해진 분량의 블루베리를 챙겨 먹기 어렵다면 분말 형태로 출시된 블루베리 분말을 섭취하는 것도 좋다. 오. 항암 효과. 블루베리에는 훌륭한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 환경오염 물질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줘 다양한 암으로부터 예방할 수 있어요. 또한 엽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악성세포가 종양이 되는 것을 막아주고 파괴된 디엔에이를 복구하며 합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은 섭취 시 뇌의 퇴화를 유발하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 기억력을 개선하고 뇌기능 활성화에 도움을 주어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따라서 치매 예방이 중요한 노년기에 블루베리를 즐겨 먹으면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육. 당뇨병 예방. 블루베리에 함유된 풍부한 섬유질은 혈당을 조절하고 혈중 포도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 또한 당뇨병 합병증으로 발생하기 쉬운 망막염과 백내장을 예방해주는 효과도 있어 당뇨 예방은 물론이고 당뇨병 환자가 먹기에도 안성맞춤이다. 칠. 피부 미용. 폴리페놀 및 안토시아닌의 경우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에 생길 수 있는 주름을 예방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할 수 있어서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된다. 또한 피부의 구성물질로 알려진 엘라스틴 및 콜라겐이 분해되는 것을 어느 정도 막아주므로 팽팽하고 윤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팔. 변비 예방. 스트레스를 받거나 식습관이 바르지 않으면 생길 수 있는 증상 중 하나가 변비다. 현대인 중에는 변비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럴 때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블루베리에 풍부하게 함유된 식이섬유소가 장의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장을 자극하고 변의 양을 늘려주어 대장 기능을 활성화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된다.